네, 좋았어요.
에이핑크 안무는 아킬레스건이다.
아, 우리 하영이가 짧죠.
Do you remember 우릴 비추던 태양 넓고 푸른 바다 마치 어제처럼 시간이 멈춰 버린 기억 그 속에 마치 어제처럼 시간이 멈춰진 듯이 언제나 시간이 멈춰진 듯이 시간이 멈춰진 듯이 언제나
엄청 됐어. 해봐, 해봐.
저분은 또 누구셔?
어, 우리 매니저 오빠요.
우릴 비추던 태양 넓고 푸른 바다
하영이 넘어지 마!
자, 집중하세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자, 잘 볼 거야. 울 거야.
아,
아, 틀렸어. 왜? 틀렸어, 틀렸어. 뭐, 뭐. 아니야, 네가 틀린 거야. 네가 틀린 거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
Do you remember 우릴 비추던 태양 넓고 푸른 바다 마치 어제처럼 멈춰 버린 기억 그 속에 Do you remember 우릴 비추던
자, 과연 누가 틀릴지.
이럴 줄 알았어,
태양
어, 하영이 안 해요? 안 해요?
바다 마치 어제처럼
야, 너 때문에 안무 수정 들어가겠다. 어, 버텼다.
지금 보여주세요. 한번 앉아봐. 지금 힐 신어서 잘 돼요. 잘 돼요.
자, 힐 벗고 한번 부탁드릴게요.
뭐 자신감 있게 벗어. 원래 보통 못 벗는데.
안 돼요.
어, 치마 조심하시고요.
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요. 근데 이거 안 하면 안 돼요.
어머, 진짜 신기해.
시간이 멈춰.
그런데 말입니다.